해피TV 뉴스 리포트입니다. 군포시가 청년 문제에 관한 의견 수렴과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할 청년들로 제일 기 청년정책협의체를 구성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시는 십오 일 시청사에서 청년정책협의체 위원 스물여덟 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하는 등 협의체 발대식을 갖고 향후 활동 방향 등에 관한 의견을 나눴는데요. 군포시 청년정책협의체는 교육 홍보와 청년 일자리, 문화예술, 주거복지 등 네 개 분과별로 청년정책 관련 의제 발굴과 대안 제시, 지역 청년들 간의 교류 협력 등을 통해 시의 청년정책 추진에 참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군포시 청년정책협의체는 군포시 청년 기본조례에 따라 구성되었으며 시는 청년정책 기본계획 중장기 계획 수립을 위해 용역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해피TV 정유나였습니다.